할렐루야. 주일 아침입니다. 새벽 나그네 주일 예배 새벽 기도 갔다가 일곱 시 삼십 분 예배 드리고 또 열한 시 예배 드리러 갑니다. 할렐루야. 날이 맑은 날이에요. 이런 날 촬영을 갔어야 되는 건데 어제는 그 흐린 날 그 흐린 속에 촬영한다고 하고 정말로 어, 짠. 자, 최대한 간격을 해갖고 자, 빙빙 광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장미꽃이 시들어가고 가을이 가을 단풍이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날 강원도를 가야 되는데 강원도를 어, 짠짜잔짠 빙빙빙빙 돌아라 돌아라. 우와, 파란 하늘, 태양은 아주 밝게 타고, 와, 파란 하늘 좋다. 나의 그림자요, 안녕 안녕. 아, 와, 저 파란 하늘, 아휴, 파란 하늘. 어제 그 회색빛 하늘을 보다가 저 파란 하늘을 보니 마음이 정말 밝아지는 느낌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항상 살아야 되는데 우울해하지 말고 슬퍼하지도 말고, 그림자야 안 그러냐? 뭐 들고 가느라고 손에 들고 들어서. 아유, 좋습니다. 저 파란 하늘처럼 우리들 마음도 예수님 사랑으로 가득 파랗게 빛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늘 밤에 새벽에만 컴컴하게 보여드리다가 이렇게 파란 하늘로 보여드리니까 느낌이 확 다르죠. 오늘은 저 하얀 십자가가 보이는 그 교회가 나올 때까지 영상을 끊지 않고 찍어 보겠습니다. 살살 살살 달립니다. 자, 뒤에 사람이 와서 사람을 안 찍으려면 제가 달려가야 됩니다.
아, 앞에 사람이 옵니다. 화면을 싹 틀어서 이렇게 보였다가 이렇게 움직이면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저 높은 곳에서 나를 항상 바라보시는 주님, 나의 갈 길 막막하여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저 높은 곳에서 나를 항상 지켜주시는 주님, 나의 갈 길 막막하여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저 높은 곳에서 나를 항상 바라보시는 주님, 나의 갈 길 끝을 몰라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짠! 저 앞에 하얀 십자가가 보이던 그 교회입니다. 밝은 날 보시니까 잘 보이시죠? 쭉 차가, 차가 이쪽으로도 일로 오고, 저 차가 멈춰줄라나 갈라나. 제가 먼저 갑니다. 저 여기는 저렇게 사다리 하나만 놓으면 금방 십자가가 수리하기가 좋겠구만. 아, 불이 꺼졌으면 그냥 등이라도 하나 켜주든지. 아이고, 참말로 가서 뭐라고 말할 수도 없고, 아유, 아유, 안타깝습니다. 뭐 십자가 불이 있으나 없으나 상관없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 밤에 켜주는 빨간 십자가건 하얀 십자가건 저 십자가가 말없이 전도하는 역할을 해요. 저게 옛날에는 시골에나 새벽 종소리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전도를 했지만 요새는 묵묵히 십자가가 죄짐이 있는 사람들, 인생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에게 생각하게 하고 위안이 되는 십자가. 우리 교회들이요, 십자가에 신경 씁시다.
우리 주님 그 거룩하신 십자가의 상징적인 사랑. 아이고, 파란 하늘. 우와, 세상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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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빙빙빙 돌아라. 우와. 아이고, 죄송합니다. 못 봤어요, 제가. 아, 참, 저기 밝은 날 허수아비 좀 잘 보여드릴 걸 그랬네. 지나와 버렸어요. 지나와 버렸어. 내가 그릇이 항상 걸어오시는 주님, 나의 갈 길 끝을 몰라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어떤 곳에서 나를 항상 걸어오시는 주님. 와, 어, 파란 하늘. 어, 가슴 벅차다. 하늘이여, 파란 하늘이여. 날마다 파란 하늘이면 얼마나 좋아. 와, 와. 안 그러냐, 나의 그림자야. 안녕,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 할렐루야. 짠. 와, 와, 저런 파란 하늘에 누런 별삭이 가을바람에 흩날리는 그런 장면을 찍고 싶었는데 올해도 그걸 못 찍고 지나갔네요. 아, 여기서 영상 멈추겠습니다. 좀 살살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 파란 하늘을 보시면서 아, 와, 샬롬, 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샬롬.